이십 대 후반, 나는 내 피부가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낀다. 송중기의 피부 관리를 유튜브에 검색했더니 박보영과 송중기는 동일한 음식을 먹으며 피부 관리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. 바로 사과였다. 매일 아침 사과를 하나씩 먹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아작낸 사과를 만들기로 했다. 아작낸 다음 아침마다 빵에 발라 먹으면 애플파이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다. 백종원 선생님의 레시피를 보니 계피와 설탕이 꼭 필요했지만 나는 둘 다 없었다. 그래도 괜찮다. 내 집에는 차이티가 있다. 그 차이티에서 계피를 추출해서 우려 먹어 소스로 사용하기로 한다. 나는 운동신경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각을 재면 엎어진다. 하, 음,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닦아내기로 한다. 아무 일 없었듯이. 아무 일 없었듯이. 그냥 큰 냄비에 옮겨 담기로 한다. 이렇게 차이티를 우려내기 위해 불을 올리고 사과 껍질을 깎고 나서 모두 아작낸 다음에 한 냄비로 재료들을 모아준다. 설탕이 없었지만 대신 꿀을 넣을 수 있고 꿀을 많이 넣을 수 없지만 콜라를 부어주면 된다. 정말 잘 활용하는 나는 천재인 것 같다. 집에 있는 도구들을 손쉽게 활용해서 피부도 좋아지고 맛있게도 만들 수 있는 아작낸 사과. 모두에게 추천하는 바이다.